안녕하세요, 평생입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육일 월요일입니다. 강추위가 약간 스그러들고 나름 덜 추운 날씨라고 해서 큰 기대를 안 했는데 쿠팡이 열여덟 건짜리 미션을 줘서 역시나 기대를 안 하고 나왔습니다. 염화칼슘을 많이 뿌려놓은 탓에 길이 많이 미끄럽다는데 오늘도 안전하게 운행해 볼게요.
아, 오늘은 또 쿠팡이 또 열여덟 건짜리 미션을 줘버렸슈. 열여덟 건짜리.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혼났어. 어저번에 아저씨한테 그래가지고 할머니 욕 먹었어. 쌍년이라고 욕 먹었어.
네? 얘가요?
아니 얘가 여기를 이렇게 요 바지를 여기를 이렇게 하셨거든요.
네.
그랬더니 그 배달하시는 분이 나보고 쌍년이라고 그래요.
응. 미친 사람이네요.
어, 그래서
어, 이거 얘가 뭐 해봐, 해봤자 뭐 얼마나 그랬다고.
그랬더니 강아지가 물었대. 그래서 아저씨 그럼 물었으면은 내가 병원에 데리고 갈 테니까 묻으니까.
어. 어. 그, 그 잠깐 핥은 것 같다가 그래 난리를 친 거예요? 아, 기분 상하셨겠다. 아, 근데 그런 사람 잘 없어요, 어머니. <laughs> 아무튼 좋은 하루 보내세요. 네. 아휴, 그냥 없는 소리 하는 거라고, 제발. 이게 뭐야? 가로 판매대? 영산 아트홀? 네, 여보세요? 네, 그 배달인데요. 그, 이게 엘지 트윈타워 건물 맞나요? 그러면은 엘지 트윈타워 그 지하 이 층으로 가면 돼요? 아, 가로 판매대라는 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가지고. 그, 그 이게 동관인가요? 서관인가요? 아, 스타벅스 있는 건물이요? 일단은 찾아가 보겠습니다. 스타벅스가 보이질 않는구만.
이거 찾으시는 거죠?
아, 지하 이 층은 어떻게 가요?
아, 지하, 지하. 네, 지하 이 층이요.
네.
어, 서관이요, 동관이요, 사장님.
그걸 물어보니까 뭐 스타벅스 있는 쪽이라고 하던데.
스타벅스요?
네.
여기 스타벅스 커피점이 없, 한번
그 트윈타워 맞냐고 물어보니까 맞다고는 하더라고요.
스타벅스 커피는 없습니다.
서관에도요?
네.
아, 전화 한번 해볼게요.
네, 전화번호가.
감사해요. 네. 뭐지? 그 스타벅스가 건물이 없다는데 그 동관인지 서관인지 좀 알려주시겠어요?
건물을 잘못 찍은 것 같은데 여기 여의도 공원 알점 리저브 있는 데거든요.
어디, 어디, 일단, 아무튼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사장님, 여기 타임스퀘어 있는 쪽인가요? 아, 이렇게 하면 끝이 안 나는데, 이거.
위치를 잘못 찍었나 보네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그래요? 아니, 근데 이게 제가 또 뒤에 또 배달이 있으니까 십 분 넘게 걸리네. 아, 일단 제가 콜센터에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예 다른 쪽으로 지금 위치를 찍어줬는데 핀 위치랑 주소 싹 다요. 제가 여기서 가는데 거의 십 분 넘게 걸릴 것 같은데 그 주소 자체가 달라요. 못하면은 이 음식은 그냥 음식점에 갖다 줘야 되나요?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여기다 두고 가나요? 아, 가자, 그냥 가자. 아유, 이팔 진짜. 여보세요?
네, 파트너님. 고객 통화했고요. 그거 완료 처리하시고 음식은 자체적으로 처리 한번 부탁.
아니요, 그냥 갖다 주러 갈 테니까 이거 일단 지원금 필요 없고요. 수정하라고 좀 말씀 좀 전해주시고 일단 갖다 줄게요. 뭐 갖다 놓, 놓, 놓을 데도 없어 지금.
아, 네, 알겠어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그럼 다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에이씨, 내가 한번 봐준다 내가. 씨. 아, 근데 진짜 삥 돌아가야 돼. 한참 돌아가야 돼. 아, 오늘 미션은 힘들겠다. 장거리나 타다가 그냥 들어가야 되겠다. 저 잠시만 저랑 자리 좀 바꾸실래?
몇 층 가시는데?
지하 이 층이요.
지하 이 층 안 가요, 이제.
아, 괜찮습니다. 그 일단은 그 쿠팡이 저보고 그냥 알아서 버리라고 하는 거 그때 저녁 드셔야 되니까 일단 가지고는 왔거든요. 근데 진짜 다음부터 이런, 이런 일 있으면 일 층까지는 와주셔.
네, 그러니까요. 제가 올라가려다가 네. 위에서 혹시 엇갈릴까봐 전화를 제가 못 거니까.
그래도 또 소중한 저녁 또 날리면 또 아깝잖아요. 아, <laughs> 아니에요. 그 주소 한번 변경 좀 잘해주셔요. 알겠습니다. 네, 아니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을게요.
네.
미션 완전 망했지 뭐. 오늘은 그냥 오만 원만 하고 들어가자. 두 시간 동안 만 육천 원이라. 홀리 쉣. 안녕하세요. 저 두 개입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와, 족발도 진짜 맛있겠다. 어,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세요. 네, 네. 좋아, 좋아. 금방 줬다. 오! 감사합니다. 오늘 큰 복 하나 받으십시오. 감, 감사합니다.
아, 또 여의도 가야 돼.
전 여의도 자주 가는데. <laughs> 아, 나오기가 좀 힘들죠? 오늘 뻥뻥 뚫리실 거예요. 네, 수고하세요. 아, 일단 사람들이 여의도를 엄청 싫어하는구나. 신길동에서 시작했을 때 그때는 여의도 죽어도 안 들어가긴 했지. 하다 보니까 그냥 뭐 이게 평, 평범한 게 돼버리는 거지 뭐. 하긴 맨 처음에 그 여의도에서 맨 처음 딱 시작할 때 와, 되게 차가 이렇게 막히냐 막 그랬었는데, 아, 방금 전에 그 엘리베이터 그분은 그냥 내려갈 줄 알았는데 여의도가 그냥 뻥 뚫리는 기적을. 음, 그나저나 내게 문제다. 내, 내가 문제다 내가.
아, 또 오늘은 쉽지 않았다, 야. 야, 근데 영등포가 이렇게 빨리 죽어버릴 거라고 상상이나 했겠냐.
자, 현재 시간은 아홉 시 한 오십오 분 정도. 와, 근데 오늘은 진짜 배달 정말 쉽지 않더만. 결국 이만 칠천 원, <laughs> 세 시간 반 동안 이만 칠천 원 하고 들어왔습니다. 어, 건수는 한 열 건 정도 했는데, 아, 막판에 콜이 진짜 안 들어오대. 아무튼 뭐 배달은 배달이고 오늘도 천천히 안전하게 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카메라가 살았어? 오십오 분에 시작을 했으니까 한 시간 이십 분. 드디어 카메라 꺼지기 전에 도착을 하는구나. 아, 힘들어. 아, 아까 전에